안녕하세요. 새누리당 서울시장 예비후보 이혜훈입니다. 오늘은 법인 택시 운전자들을 옥죄고 있는 사납금 제도 확 뜯어 고치겠습니다 라는 제목으로 사납금 제도에 대한 공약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사천, 사만 오천만 법인 택시 근로자들의 복지 문제에 대한 대책이기도 합니다. 일일 사납금을 못 채워서 유서를 남기고 자살한 법인 택시 운전자. 새 차를 사납, 사주고는 사납금을 운전자에게 떠넘기는 택시회사. 우리 사회에서 가장 불합리한 임금 체계를 얘기하려고 하면 빼놓을 수 없는 것이 법인 택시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매년 평균 이직률이 오십 퍼센트 이상이 되고 어떤 해에는 일 년 이후에 이직한 사람이 칠십사 퍼센트를 기록하는 이런 통계들이 여과 없이 보여주는 것이 이 직종에 종사하고 있는 법인 택시 운전자들이 얼마나 한계 상황으로 내몰리고 있는지를 잘 보여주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손님이 줄거나 제도적인 변화가 있거나 또 아니면 경기 변동이 있거나 이런 외부 변화로 인한 리스크를 경영자가 떠안는 것이 아니라 대부분의 직종에서는 경영자가 떠안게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이 법인 택시 업계에 있어서는 사납금이라는 제도를 통해서 근로자인 택시 운전자가 고스란히 떠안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형식상으로는 월급제를 취하고 있지만 하루 일정액이 정해져 있는 이 사납금을 채우지 못하면 채우지 못한 그 금액을 월급에서 차감하는 형식이기 때문에 고스란히 그 리스크는 근로자인 택시운전자가 떠안고 있습니다. 며칠 전 서울시는 서울시내 택시업체의 구십구 점 이 퍼센트가 지난해 서울시가 제시했던 임단협의 가이드라인을 준수한 그런 임금협상 체결을 완료했다라는 발표를 했습니다. 마치 작년 시월에 택시 기본요금을 인상할 때 서울시가 명분으로 내걸었던 택시업계 종사자들의 처우 개선, 그리고 택시 서비스 개선, 이 두 가지가 약속한 대로 다 완료가 됐다라는 얘기로 들립니다. 택시 운전사들의 월급 인상이 제대로 됐기 때문에 법인 택시 운전자들의 주머니 사정도 좋아졌다라고 시민들이 생각할 수밖에 없는 그런 보도입니다. 그런데 사실이 그러냐? 정반대라고 봅니다. 법인 택시 운전자들의 사정은 정반대라고 모두들 탄식하고 계십니다. 왜냐하면 월급은 이십칠만 원 올랐는데 사납금은 육십오만 원이 올랐기 때문입니다. 사납금 문제에 대한 근본적인 고민이 없고 대책이 없는 상태에서는 이런 서울시 택시행정, 광고와는 전혀 다르게 속빈 강정에 불과하다라는 것이 제 생각입니다. 택시 요금 인상의 명분이 되었던 택시 근로자들의 처우 개선은커녕 오히려 법인 택시 운전자들에게는 탄식만 자아내는 재앙이 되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열악한 환경에 처해 있는 법인 택시 운전자들의 실질적인 처우 개선을 위해서는 다음과 같은 사항들이 꼭 필요하다라고 판단하고 시장이 된다면 이런 과제들을 최우선적으로 해결하겠다라는 약속을 드리겠습니다. 첫째, 서울시 노사정위 산하의 법인 택시 특위를 구성해서 다양한 형태의 임금 체계를 모색하고 협의점을 찾겠습니다. 무슨 말씀이냐면 현재는 일 일 이 교대 그리고 사납금 십삼만 사천 원이 획일적으로 거의 강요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런 형태보다는 근로자의 특성과 여건에 따라서 일 일 삼 교대도 허용하고 전액관리제 또는 뭐 사납금과 전액관리제를 섞든지 이런 여러 가지 다양한 형태의 결합을 근로자들이 고용주와 협의해서 서로 선택할 수 있는 그런 방안을 경영진과 근로자 간에 협의하고 모색할 수 있는 그런 장을 서울시가 주도적으로 만들고 이끌어 나가겠다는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이것이 왜 가능하냐면 이천십이 년부터 의무화된 것이 디지털 운행 기록계가 이미 의무화되어 있고 거기에 메타기 통합 기능이 추가되었기 때문에 그동안 가장 그 사납금 제도를 들여오는 마치 불가피한 명분인 것처럼 이해되었던 운전자들의 불성실한 근무, 이것을 모니터링할 수 있는 어떻게 보면은 여건이 어느 정도 마련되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예를 들면 일본의 경우는 이런 다양한 형태를 조합해서 근로자가 개별 계약을 고용주와 선택해서 할 수 있는 그런 고용 관행이 정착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일본처럼 우리도 이런 것을 근로자와 고용주가 한 자리에 앉아서 그 고용자가 근로자의 특성과 여건을 잘 살펴서 함께 합의해서 개별 계약을 할 수 있는 그런 장을 서울시가 주도적으로 만들어 나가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과도기 단계에서는 현재 매겨지고 있는 십삼만 사천 원이라는 이 사납금이 과연 적정한 수준인가에 대해서도 특위에서는 별도로 논의하는, 그리고 타협점을 찾아보는 그런 일들을 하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둘째, 택시 신문고라는 것을 만들겠습니다. 그래서 현재 불법 행위로 되어 있는 택시 운전자들에게 떠넘겨지는 주유비, 세차비, 차량 수리비, 사고 처리비 이런 것들은 잘 아시겠지만 여객법 이십일 조 일, 이십육 조 이에 의하면 불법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시행령 사십구 조 일에 의하면 이걸 위반할 시에 과태료를 반드시 물게 되어 있는데도 현장에서는 너무나 공공연하게 운전자들에게 떠넘겨지고 누구도 이것을 문제 삼지 않는 그런 관행들이 오랫동안 고착되어 왔습니다. 이런 불법 행위들에 대한 사례를 누구든지 익명으로 신고할 수 있게 하고 이런 사례를 수집해서 해결하는 방안을 현장에서 찾아드리는 그런 택시 신문고를 운영하겠습니다. 그리고 셋째는 법인 택시 복지기금을 조성하겠습니다. 현재 개인 택시는 복지기금이 운영되고 아주 잘 돌아가고 있습니다. 근데 법인 택시는 더 열악한 상태이지만 복지기금이 없습니다. 그래서 복지기금을 조성해서 자녀의 학자금이나 교통사고 사망자 유족의 생계비를 지원하는 이런 실질적인 복지 혜택이 가장 열악한 법, 법인 택시 운전자들에게도 돌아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넷째, 택시업계가 투명성을 제고해 가는 데 따라서 서울시가 택시 공영 차고지를 제공하겠습니다. 그럼으로써 택시업계의 인프라로 제공하는 데 기여하고 또 택시업계의 발전을 앞당기는 견인차 역할을 서울시가 주도적으로 하겠습니다. 사십 년 가까이 지속된 불합리한 현행 택시 사납금 제도는 법인 택시 운전자에게 가장 큰 고통거리로 지금 전락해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법인 택시 운전자들의 애로를 실질적으로 해소해드리고 피부에 와닿는 처우 개선이 이루어지도록 해내겠습니다. 택시 운전자들에게 실질적인 지원이 돌아가는 택시 개혁의 신호탄으로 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혹시 질문이 있으신가요? 없으시면 오늘 저희가 세 시에 현장에서 하는 현장 간담회에 오셔서 생생한 질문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김진표 의원님이 너무 오래 기다리셔서 일단 물러가겠습니다.